자, 이제 모든 준비가 완료됐습니다. 지금 새벽 6시 10분, 6시 15분, 6시 15분 가리키고 있고, 모든 준비가 완료됐고, 내 생애 첫 하프 마라톤 지금 도전하러 가겠습니다. 늘 똑같은 루틴으로 어제 좀 탄수화물을 좀 많이 먹었고, 대소변을 완전히 다 비웠고요. 그리고 똑같은 루틴으로 오늘 경기장에 좀 일찌감치 주차해서 몸을 풀고 뛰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아침에 일어나서 카스테라 빵을 작은 거를 한 2조각 정도 먹었고요. 잠은 그냥 적당히 잤습니다. 한 6시간 정도 잤고, 늘 하던 대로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제발 2시간 30분 안으로 들어올 수 있을지 부디, 한번 보겠습니다. 날씨는 지금 좀 현재는 너무 새벽이라 흐린지 맑은지 알 수가 없으니, 어제 비가 좀 왔어요. 그래서 쌀쌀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외투를 좀 입었고요. 후리스를 좀 입었습니다. 그리고 에너지 젤 챙겼고, 선글라스 모자, 이거 샥즈, 핸드폰 다 한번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밖으로 나가자. 자, 차에 탔습니다. 이제 같이 갈, 함께 동행할 사람들이 있어요. 유세윤 씨랑 남태령 씨. <clears throat> 목이 좀 상태가 안 좋아요 지금. 약간 좀 걱정이 되는데, 그래도 뭐 평상시 때 이거보다 더 컨디션 안 좋을 때도 20km씩 뛰고 했었기 때문에 오늘 최대한 힘 닿는 데까지 한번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제 늘 말씀드리지만 무릎이나 뭐 발목, 뭐 고관절 이런 데만 죽도록 아프지만 않으면 완주를 무조건 2시간 30분 안에 해보려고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제 중요한 거는 지금은 이제 대소변을 다 봤거든요. 근데 어제 카보로딩을 진짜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피자도 먹고, 원래 피자 같은 것보다는 이제 스파게티나 이런 걸 먹었어야 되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제 피자를 먹게 됐습니다. 피자를 먹고, 그리고 낮에 라면도 끓여 먹고, 그래서 오늘 한번 대소변을 또 현장에 가가지고 좀 멀리 떨어진 곳에서 제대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진짜 구독자분들도 많이 응원해 주시고, 고양시, 예, 고양특례시 하프 마라톤 대회, 진짜 뭐 더 이상 뭐 대박 제가 뛸 생각도 없고, 성공을 하는 게 이제 보답이라고 생각을 하고, 혹시 이게 실패할까봐 2주 후에 하프 마라톤 대회를 하나 더 신청을 해놨어요. 환경 마라톤 대회라고, 2주 후에, 아, 3주 후에, 3주 후에 <clears throat> 저기 상암동에서 하프 마라톤 대회를 또 신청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컨텐츠가 조금 이제 더 다양해야 될 것 같아서 한 2주 후에 서윤복 마라톤 대회도 10km 대회를 나가요. 거기는 이제 지금 오늘 나가고 이제 좀 약간 데미지가 있을 수도 있어서 10km만 2주 후에 신청해놨고, 3주 후에 하프 마라톤 대회 신청했고, 그 이후에는 이제 일정이 없는데 지금부터 조금씩 조금씩 이제 신청을 해놓으려고 합니다. 가을에 풀코스 나가기 전까지 최대한 이제 마일리지도 쌓고 살도 좀 빼서 많이 준비를 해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켰네, 또 켰어.
스타트 라인으로 지금 이동하고 있어요. 자자자. 오늘 컨디션은 어떠세요? 네.
나쁘지 않습니다. 왜냐면 제가 한 일주일 전부터 금주했어요.
나쁘지 않아요. 네네네. 금주하셨고.
네.
자, 남테러님은 오늘
아, 저는 오늘 저도 PB를 세울 거라서 미친 듯이 뛰어보겠습니다.
PB를 네네네, 알겠습니다. 오늘 중간중간에 담을 거고, 지금 인파가 너무 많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계속 키겠습니다. <laughs> 네.
부시맨 선크림이 선스틱 선크림 다 너무 좋습니다.
네, 너무 좋죠?
제가 이거 서핑할 때부터 항상 부시맨 쓰고 있는데 너무 좋습니다.
네네네. 자, 부시맨 선크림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자, 화이팅이에요.
멧돼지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내외 시민 여러분께서는 시청을 위해서 다시 무대 위로 등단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화이팅 하시죠, 화이팅, 화이팅.
출발! 화이팅, 화이팅! 자, 출발했습니다. 우후후. 천천히. 페이스 천천히. 무조건 천천히.
좋다, 벌써 가랑이가 아파.
야야야, 큰일 나. 나 오줌 마려요, 지금. 야, <laughs> 나 오줌 마려.
벌써 가랑이가 아파. 아, 가랑이 덮을걸.
아니.
야, 이거 휩쓸리면 안 돼. 파이팅. 네, 고맙습니다. 휩쓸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지금 잠깐 휩쓸렸는데 600 페이스를 갔었어요. 그래서 예, 정말 천천히. 예, 어우, 이것도 650이야. 정말 페이스 조절 잘해서 7분. 예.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700 페이스를 밀고 가고 있어요. 좀 더 늦춰도 되는데 10km까지는 무리하지 않고 7분대 페이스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 멀리 정말 빠른 마스터즈 선수들이 가고 있고 저는 천천히 가고 있습니다. 자, 1km 656 페이스, 좀 오버 페이스예요. 좀 더 천천히. 이 페이스로 처음부터 끝까지 뛰면 상관없는데 생각보다 숨이 안 차서 그대로 밀고 나가겠습니다. 천천히. 자, 2km 700 페이스. 자, 2km 천천히. 자, 3km 707 페이스. 자, 3km. 지금까지 3km는 아주 가볍게 뛰고 있는데 지금 문제가 오줌이 너무 마려워요. 화장실 한번 가고 싶은데 출발하기 전에 화장실 두 번이나 갔는데 오줌 마려워. 페이스 조절은 엄청 잘하고 있습니다. 뒤에서 다 치고 나가시는데 저는 시간 보면서 천천히 뛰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뛰도록 하겠습니다. 3km 지났고요. 그동안 준비하던 게 허투루 돌아가지 않도록 천천히 뛰겠습니다. 저 이제 오르막 uphill이에요. 살벌하다, 살벌. 야, uphill이 꽤 기네. 힘을 비축하자.
키로 659 페이스 uphill 지나서 내리막길을 가고 있고요. 네, 평지입니다. 페이스 지금 다른 사람들한테 휩쓸려 가지고 오버페이스 하지 않고 있고 잘 조절하고 있습니다. 대회다 보니까 한 20, 30초는 더 빨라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2시간 30분 안에 가능할 수 있도록 힘을 최대한 12km에서 15km까지 비축해 놓겠습니다. 심박수도 140 전후로 계속 유지되고 있고 잘 가고 있습니다. 소리 지르는 구간. <laughs> 저는 힘을 비축해야 되기 때문에 립싱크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재밌어. <laughs> 아, uphill, uphill. 자, 와, uphill 빡세. 와, uphill 빡세. 아, 빡세. 5km 652 페이스. 자, 5km 지났고요. 일산칼국수 맛있어요. 아, 여기서 이거 먹고 싶다 지금. 일산칼국수. 자, 6km 640. 아, 오, 이게 오버페이스 같은데 그동안 훈련을 잘한 결과라고 생각하고 믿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심박수가 너무 낮아요. 그래서 그냥 이게 대부스터다 생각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또 지하가 또 나서 또 소리 지르는 구간 동요하지 않고 천천히 가겠습니다.
자, 7km 646 페이스. 야, 이거 불안불안한 게 전반이랑 후반이랑 바뀌지 않았을까 걱정되긴 하지만 심박수만 믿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심박수가 너무 낮아. 자, 8km 654 페이스. 8km 654. 컨디션이 괜찮아요. 자, 9km 640 페이스. 자, 작은 터널이 또 나오네요. 야, 이제 10km 거의 다 와가고 있습니다. 야. 보통으로 잠깐 피드는 영원. 10km 702 페이스. 예. 간식 먹는 시간에 시간이 조금 지체됐는데 괜찮습니다. 예, 700 좋아요.
멧돼지러너 화이팅!
아, 네, 네.
640 페이스. 지금 스피드는 무난해. 괜찮습니다. 자, 12km 지났고요. 페이스 620. 조금씩 빨라지고 있어요. 컨디션이 너무 좋아서 미칠 것 같아요. 진짜 재밌어요. 그래도 더 올리지 않고 6분 초중반으로 계속 가겠습니다. 그동안 훈련한 결과인 것 같아요. 너무 기분 좋아요. <laughs> 자, 13km 625 페이스. 페이스를 아직 8km나 남았기 때문에 조금 늦춰서 지금 너무 빨라요. 6분 40초? 네, 그 정도로 가겠습니다. 이미 별 문제가 있지 않은 한 2시간 반은 들어갈 것 같아요. 아, 너무 좋습니다. 14km 633 페이스. 7km 남았습니다. 7km. 1시간 34분. 자, 7km 할 수 있어. 자, 15km 628. 16km 630 페이스. 아주 좋습니다. 이상적이에요. 진짜 5km 남았어요, 이제. 5km 동안 페이스 유지해서 골이 나도록 하겠습니다. 아, 컨디션 너무 좋아요. 미칠 것 같습니다. 마지막 1km만 빨리 달릴게요. 파이팅 화이팅! 아, 진짜 처음에 3km도 너무 힘들게 못 뛰었었는데 멧돼지러너 첫 영상에 눈 많이 온 날 생각나네요. 아, 진짜 그때 10분 페이스로 달렸을 때 언제 하프 마라톤 대회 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했는데 지금 하고 있고 지금 너무 좋은 페이스로 안정적으로 달리고 있습니다. 아까까지는 조금 걱정해서 영상을 안 찍었는데 지금 이제 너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얘기하면서 달리고 있습니다. 자, 17km 돌파했습니다. 620. 4km 남았어요.
4km 할 수 있어요. 훈련했던 시간들이 떠올라요. 얼마나 더 꾸준하게 천천히 <laughs> 약간 <laughs> 울컥하려고 그러는데 풀코스는 울 것 같아요. 6분 26초. 3km 얼마 안 남았어요. 많은 분들이 걷고 계세요 지금.
유튜브 잘 보고 있어요.
아이, 고맙습니다. 여기서 밀고 나가야 돼. Last 3km. 첫 10km를 조절을 잘 했기 때문에 지금 후반에 너무 좋습니다. 19km 633. 2km 나왔어. 2km. 아, 배고파. 자, 20km 624 페이스. 1km 남았어. 1km. 아씨, 야, 진짜 너무 좋다. 자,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아요. 들어간다. 와, 와, 들어간다. 와, 와. 대박. 아, 대박, 대박. 야, 됐다. 1시간 20분.